프랑스 점령을 마친 독일이 영국을 공격하면서 시작된 항공전은 해협에서의 전투를 시작으로 이제 양국가의 도심을 공격하는 지경까지 와버렸습니다. 영국과 전투 중에 독일 공군은 실수로 런던 시내에 폭탄을 투하했으며 무고한 시민이 죽고 시내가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영국도 이에 베를린 폭격으로 보복하였지만 그에 따른 독일의 후폭풍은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히틀러가 런던을 총공격하라는 런던 대공습 명령이 떨어진 것이죠. 쉼없는 독일의 공격으로 런던 시내는 잿더미가 되어갔고 독일의 지휘관들은 자신들의 강력한 공군으로 상공을 평정하여 영국이 곧 항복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대단한 착각이었습니다. 런던 대공습이 시작된 지 이틀 후 폭격을 하러 들어온 독일 공군은 뭔가 다른 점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들이 평정했다고 생각한 영국의 하늘에는 그물 역할을 하는 조색기구들이 띄어져 이들을 방해하고 있었고 수많은 전투기들이 독일군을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독일이 런던 시내를 집중 공격하는 동안 영국의 군사시설은 피해를 면할 수 있었고 그동안 이 군사시설을 이용해 영국은 신속히 전력을 회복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런던 시내가 불바다가 되는 동안 뒤에서 최후의 반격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불과 이틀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들에게 주어진 천금 같은 시간 동안 모든 방법을 동원해 독일군을 저지할 연구를 하였습니다. 독일군은 영국의 튼튼한 방어태세에 점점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했고 런던으로 가는 항로가 막히게 되자 거침없이 공격당했습니다. 그렇게 완전히 뒤바뀐 상황에 독일의 폭격기 손실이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독일은 이 상황에서 빨리 전략을 바꿔야 했지만 헤르만 괴링이 어떻게든 끝장을 보려고 전면전을 고집하면서 런던에만 목을 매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독일은 후속 비행대를 계속해서 발진해 수적으로 우위를 점하지만 영국 상공에서 벌어진 철통 같은 방어를 뚫지는 못했습니다. 하늘을 완전히 장악했다고 생각했지만 불과 이틀 만에 착각이었음을 깨달은 독일은 영국 침공 계획을 중단하고 70만 병력을 상륙시키겠다는 일명 바다사자 작전 또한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로지 공군으로 영국을 이길 수 있다고 주장한 괴링은 이 전투에서 패하면서 히틀러의 신임을 점차 잃게 됩니다. 런던이 불타오르던 1940년 9월은 영국이 극적으로 되살아난 전환점이 되었지만 그 대가로 시민들은 지하철에 숨어 다니며 폭격을 피해야 했고 더불어 커다란 인적, 물적 피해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쉼없이 이어진 독일의 침략을 막아낸 영국은 프랑스를 돕고 자신의 영토 또한 방어하느라 이제 자신들을 지킬 최소한의 물적 자원이 고갈된 상태였습니다. 하루빨리 무기를 확보해야 했던 영국은 미국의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독일이 영국을 공습했을 때부터 영국은 미국에게 계속해서 무기 지원을 요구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미국은 전쟁에 참전하지 않고 중립을 고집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루스벨트가 세 번째 대통령 연임에 성공하여 승리를 만끽하고 있는 사이 처칠은 그에게 장문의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 내용은 독일과 전투의 피해로 자금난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무상으로 무기를 지원해주고 함께 나치에 대응하자는 내용을 담았으며 전쟁을 꺼리는 미국을 설득하기 위해 1000통에 가까운 편지를 보냈습니다. 지속적인 영국의 지원 요청으로 루스벨트는 고민을 거듭한 끝에 영국을 지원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마침내 연합군을 지원하는 무기대여법이 제정됨으로써 무상으로 무기를 빌려주기 시작하고 미국은 전쟁에 필요한 엄청난 무기들을 생산해냅니다. 한편 영국 본토 항공전에서 패배하여 영국 정복을 단념한 히틀러는 이제 새로운 침략을 계획합니다. 1939년에 독일은 소련과 서로 침략하지 않겠다는 불가침 조약을 맺은 후 폴란드를 양분했지만 이러한 조약을 무시한 채 소련을 배신하고 오래전부터 품었던 소련 침략을 준비한 것입니다. 동쪽 지역의 넓은 평야를 차지하여 슬라브인들을 몰아내고 게르만족, 즉 독일인들을 위한 나라를 건설하기로 계획한 것이죠. 하지만 영국이 항공전을 막아낸 상황에 소련을 공격함으로써 이중전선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주변 독일 참모들의 반대가 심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히틀러는 위험을 무릅쓰고 침공 계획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의 야욕은 소련의 스파이에게 발각이 되어버립니다. 소련의 군인 리하르트 조르게는 한때 첩보 요원으로 선발되어 나치를 지지하는 기자로 위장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을 주요 활동지로 정하고 독일을 포함한 대외 정책에 관한 고급 정보를 수집하여 소련에 전달하였던 것입니다. 조르게는 히틀러의 소련 침공 계획 또한 정확한 개시일자를 밝혀내는 데 성공했지만 문제는 스탈린이 이를 무시하고 끝까지 히틀러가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1930년대 소련에서는 일명 피해 숙청으로 스탈린은 마음에 들지 않은 지휘관들을 반역 혐의로 몰아 처형시켰는데 1년간 계속된 대숙청으로 지휘관 3만 5천여 명이 처형되는 심각한 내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때의 대숙청은 말 그대로 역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극단적인 공포정치이자 법의 이름으로 자행된 대학살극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장을 지휘할 수 있는 뛰어난 지휘관들이 부족했고 그 자리도 자신의 편을 드는 장교들로 급하게 채워넣었기 때문에 소련의 군사력은 겉으로만 군사 강국이지 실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소련과 독일의 갈등이 서서히 수면 위로 드러나는 상황 속에서 오로지 강한 군사력과 전쟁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명 군국주의를 내세우는 나라들끼리 동맹을 맺게 됩니다. 바로 독일과 이탈리아, 일본 이 세 개국이 삼국 동맹을 체결해 전쟁 목표를 완전히 통합한 것이죠. 이로써 독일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추축국이 탄생하고 이들은 각자의 지배권을 인정하면서 외부에서 공격을 받았을 때 서로 적극적으로 도와줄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히틀러의 소련 침공에 앞서 여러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선 독일은 발칸 국가들을 자신의 세력권으로 편입시키고 소련으로 통하는 길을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힘이 없던 이들은 자발적 혹은 반강제적으로 추축국의 일원으로 합류하게 됩니다. 이탈리아의 무솔리니는 한때 히틀러가 프랑스를 점령하고 영국에 거침없이 공격하는 와중에 자신은 아무런 이득도 없이 가만히 손가락만 빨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히틀러의 선전을 보고만 있을 수 없던 무솔리니는 히틀러처럼 침략의 야욕을 드러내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있는 이집트와 그리스 공격을 개시하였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영국의 식민지, 그리스는 영국과 동맹관계였는데 이탈리아는 영국의 영향력이 약해진 틈을 타 이곳을 집어삼킬 기회를 노린 것입니다. 하지만 전투는 생각외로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이탈리아의 주력이 이중으로 나눠진 상황에 영국 이집트군의 방어가 철저했고 그리스 또한 호락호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양쪽 전투에서 이탈리아는 밀리기 시작합니다. 전면 패배에 봉착한 이탈리아는 결국 독일의 도움을 요청하고 히틀러는 어쩔 수 없이 소련을 침공하겠다는 계획을 연기한 채 이탈리아를 돕게 됩니다. 이러한 무솔리니의 무리한 행보는 종종 히틀러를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야욕은 실력에 맞지 않은 탐욕이었음이 그대로 드러나게 돼버리죠. 이집트 공격은 영국의 철통 같은 방어 때문에 실패로 끝이 났지만 동부전선에서는 독일이 이탈리아를 도와 유고슬라비아와 그리스를 거침없이 치고 나갔습니다. 그리고선 불과 며칠 만에 항복을 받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1등 공신은 독일이었으며 이탈리아를 포함해 함께 싸운 추축국들이 그리스의 영토를 양분하였습니다. 이로써 독일은 발칸반도의 대부분을 장악하고 소련으로 침공할 수 있는 길을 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히틀러는 작전명 바르바로사를 세우고 소련과의 전투를 눈앞에 두게 됩니다. 1941년 6월 2차 세계대전의 최대 사상자를 낸 독일과 소련과의 엄청난 전투가 곧이어 시작됩니다.